장지도마뱀입니다. 장지도마뱀. 볼록볼록. 잘못 건드리면 얘가 손가락, 손가락이란다. 꼬리를 자르고 도망가요. 야, 얘는 추운데 이렇게 안 들어갔지? 요래 됐고. 가만히 엎드려갖고, 옆구리가 볼록, 볼록, 볼록. 아, 야. 이래갖고 데리고 가, 집에 갖고 갈까요? 집에 가져가서 키울까? 야, 등 피부 봐봐요. 오돌돌돌 한 게. 와, 매. 하늘을 이렇게 딱 배경을 하면 막 용이 승천을 합니다. 승천을 해. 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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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데리고 집으로 가는 거예요. 좀 더 가까이. 야, 짝 붙어 있어요, 짝. 여기 높은 데 올라 딱 들어놓으니까 얘가 쫙 붙어가 꼼짝을 안 합니다. <laughs> 세상에. 꼬리가 몸 길이보다도 더 길어요. 꼬리 길이가 몸통, 머리에서 몸통까지 길이보다 더 길어가지고 이런 애들을 장지도마뱀이라고 하거든요. 긴, 그 긴 꼬리 도마뱀, 그러니까 장지도마뱀이라고 불러요.
야, 추운데 어떻게 야는. 야도 변온동물이잖아요. 뱀과 같이. 어쨌든 뱀, 뱀이잖아요, 얘도. 근데 어, 초점 안 맞, 어, 초점. 그늘이 짝짝 지니까 초점이 맞, 맞다, 안 맞다. 그래서. 근데 얘는 왜 겨울잠을 안 자는지. 얼어 죽을라 그러는가. 멋있네. 아, 이, 요런 애들은 키울만 하겠어. 쪼맨 해가지고. 지금 전체 길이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. 십 센티미터 더 될라나? 오, 내려온다, 내려온다, 내려온다. 자. 오, 어우, 떨어졌어. 빠이빠이. 잘못 건드리면 또 꼬리 떨주고 호로록 달아날지 몰라요.